안녕하세요. 저희는 하하자매입니다. 오늘은 과일이랑요, 치즈랑 그다음
소세지랑
소세지랑 그다음
우유. 우유.
우유랑 그다음
달걀 토스트.
달걀 토스트를 만들었습니다. 어디 한번 먹어볼까요? 하은 씨도 한번 먹어보세요.
네, 원래 아침은 밥을 주는데요.
이거
오늘은 색다르게 빵을 했어요.
토스트도 있고요.
네.
치즈도 있고요.
네.
소세지도 있고요.
네. 뭐죠? 과일 이름 뭐죠?
과일이 있고요.
네, 과일 이름 까먹었어요? 귤이랑 포도죠?
네.
네, 맛있게 드셔보세요. 기도하고 먹었어요?
네, 아니요.
큰일 났네, 기도를 하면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밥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주셔서
아이들이 영상을 찍으면 자꾸 기도를 까먹어서 영상을 찍지 말아야 될 것 같습니다.
아, 괜찮아요.
<laughs> 안 괜찮아요.
괜찮아요. 마지막 하면 돼요.
어때요, 맛이? 달콤해요?
좋아요.
어때요?
이게 더 맛있어요.
어떤 게 맛있어요?
이게 더.
빵이 맛있어요? 달콤하죠? 설탕 넣어서.
네. 응.
우유랑 달걀이랑 설탕을 넣었어요. 소세지는 옆으로 잘랐고요.
소세지도 맛있어요.
치즈도 맛있어요. 조심해서 먹어요.
네.
왜 언니 째려봐요? 딱 걸렸어요? 왜 언니 좀 째려봐요? 웃기네 이거. 응? 예쁜 언니를 막 째려보고 그러네. <clears throat> 하영아, 하언니가 너 째려보고 있었다?
내가 몰랐는데.
<laughs> 그러니까 왜 째려보지?
나 좀이 안 먹을 거야.
맛있게 먹어요.
네. 네.
오늘도 좋은 날 되세요. Happy happy. Bye bye. 소원 들어주세요. 안녕.